가수 소유와 트로트 가수 임영웅 사이에서 불거진 열애설에 대한 진실이 제보를 통해 밝혀졌습니다. 어떤 일일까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칠일 소유의 유튜브 채널 소유기에는 소유 and 정기고 구 년 만에 밝히는 그 시절 그때 이야기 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되었는데요. 영상에서는 소유와 가수 정기고가 만남을 회상하며 이날 소유는 과거 정기고와의 열애설을 해명하던 중 내가 이번에 임영웅 씨랑 열애설이 났다고 운을 뗐습니다. 이어 임영웅 씨 때는 그냥 같은 가게를 간 거다. 따로 나는 우리 스태프들이랑 있었다면서 공항에서 이미 마주쳐서 인사를 했다. 고깃집에서는 따로 인사를 하지 않았다. 사장님이 스토리에 인증사진을 올린 거다. 그래서 열애설이 났다. 진짜 아닌데 라고 당시 상황을 되짚었는데요. 소유와 임영웅은 그 사진을 통해 단순히 우연한 만남이었음을 강조하며 열애설에 대한 해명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대해 제보자는 두 사진이 같은 날 올라왔다 라고 주장하며 열애설을 뒷받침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소유와 임영웅의 소속사는 열애설을 전혀 인정하지 않았으며 사진은 우연한 만남으로 해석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가수 소유와 임영웅의 열애설이 사실이 아니라는 점이 밝혀지면서 팬들과 누리꾼들의 호기심은 해소되었습니다. 한 줄 요약. 대부분의 열애설이 그렇듯 단순한 해프닝인 임영웅과 소유의 열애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